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요리해 볼게요. 우선 스팸은 일정한 크기로 잘라준 다음 물에 살짝 데치거나 뜨거운 물을 부어 기름기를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기름기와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어서 저는 이 과정을 꼭 해주는데요. 기호에 따라 생략해도 된답니다. 그리고 두부는 스팸과 비슷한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이번엔 어묵을 준비해주고 마찬가지로 물에 살짝 데치거나 뜨거운 물을 부어 기름기를 한번 제거해서 준비해줍니다. 이렇게 물기를 제거한 어묵은 크래미 사이즈에 맞게 총 8등분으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한 깻잎은 뒷면에 밀가루를 솔솔 뿌려준 다음 두부를 올리고 깻잎 윗부분을 살짝 접어주고 그 위에 스팸 올리고 마지막으로 깻잎을 덮어 마무리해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해서 깻잎 두부쌈을 만들어주는 거랍니다. 만약 깻잎이 스팸보다 크다면 영상과 같이 두부를 올린 다음 깻잎을 접어주고 그 위에 스팸을 올려 마무리해주세요. 이번엔 깻잎을 반으로 잘라주고 마찬가지로 깻잎 뒷부분에 밀가루를 살짝 뿌린 다음 어묵과 크래미를 올리고 돌돌 말아줍니다. 깻잎은 돌돌 말아 그대로 마무리해도 되고 영상처럼 어묵과 크래미 사이에 깻잎을 쏙 넣어서 마무리해줘도 된답니다. 이제 계란을 풀어주고 준비한 재료에 계란옷을 입혀볼게요. 일반적으로 계란옷을 입히기 전에 전체적으로 재료에 밀가루를 뿌려주곤 하는데 저는 바로 계란만 입혀서 부쳐볼게요. 중불에 팬을 올린 다음 기름을 두르고 그 위에 크래미를 올려 앞면, 뒷면, 그리고 옆면까지 노릇노릇 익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정말 맛있는 크래미 깻잎전이 완성이죠. 이번엔 스팸 두부도 계란옷을 입혀주고 기름을 두른 팬에 앞뒤로 노릇노릇 익혀주세요. 요즘에 전 요리를 할 때 이렇게 깻잎을 돌돌 말아주면 두 배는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만든 오늘의 전 요리 어떠셨나요? 반찬 없을 때 후다닥 만들기 좋고 명절엔 꼬치전 대신 만들기도 좋답니다. 맛보장 깻잎 전 요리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